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아멘. 이러므로, 이런 까닭에 앞에 있는 어떤 일이 이유가 되어서 지금 십사 절 십오 절에 일을 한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냐면 비노니, 기도한다 그랬어요. 뭔 일이 이유가 되어서 기도를 할까요? 우리가 당연히 기도는 해야 되지만 여기서 기도를 하게 한 일은 뭐냐면요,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이 아니고요, 이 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장. 자, 삼 장을 시작할 때 이러므로 나왔어요. 이것도 이 장의 결론으로서 지금 붙여진 설명이에요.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이. 이게 뭐냐면 간단히 말하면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은 이 장에서 해오던 말의 본 주제를 약간 벗어난 이야기예요. 이 장까지 해오던 말은 뭐냐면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삼 장에 들어와서 한 이야기는 뭐냐면 그 일을, 그 놀라운 일을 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려고 나를 택했다, 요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 나에 관한 이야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보세요. 주제가 갑자기 자기로 바뀌어요. 이러므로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네. 그러면서 전부 다 내가 받은 것, 내가 깨달은 것, 내, 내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랑이 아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를 위하여 하신 하나님이 놀라운 일이 있는데 그 일을 누군가 전해야 된단 말이죠. 그거를 내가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나로부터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높이라는 얘기 아니고 내가 너희에게 이 복음을 전했는데 너희가 나를 보면 내가 지금까지 이 장까지 한 설명이 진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구원하시려고 일을 하셨는지를 더 확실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 일을 하며 고생하고 힘들지만 너무 기쁘고 감사, 감격함, 예, 세상 가장 중요한 가치를 내가 깨닫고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너희를 이, 이 일을 해왔다는 거예요. 요 이야기를 잠깐 자기 자랑이 아니라 이 복음을 더 견고하고 이 백성들이 받을 만하게 하기 위하여 이 복음을 전한 자기 이야기를 잠깐 했어요. 아시겠죠? 이 복음이 이렇게 위대하니까 이러므로 내가 말이지 너에게 이렇게 전했던 거야. 요 이야기 잠깐 했다고요. 다시 이 복음이 이런 거야. 이러므로 이제 나 빼고 다시 너희에게 관계된 일을 하자면 이 복음이 위대하니까 내가 뭘 하냐면 기도를 해, 기도. 네. 이 복음이 어떻게 해요? 너희에게 바로 들어가서 영이 강건해지고, 강건해지고 힘있게 싸우고 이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이제부터 내가 이 복음을 전했으니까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잠깐 전한 나의 이야기가 중간에 들어있었고, 그러니까 삼 장 일 절의 이름으로 해서 이런 복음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왔고, 다시 십사 절의 이름으로는 이런 복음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너희에게 전해왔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할 일이 뭐냐 하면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기도. 기도. 보십시오. 십사 절에 비노니 기도하는 거죠. 어떻게 합니까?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요즘엔요, 무릎 꿇고 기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너무나 당연한 거였어요. 솔직히 말해서 기도의 자세만 바꿔도 기도의 내용과 질이 달라집니다. 저도 설교 준비하면서 사무실 바닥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길게는 안 해요. 무릎 아파서 <laughs> 길게는 못하지만 감동이 올 때가 있어요. 떠오르면 지나치지 못하고 무릎 꿇습니다. 그리고 설교 준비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짧지만 그냥 앉았는데 어, 그냥 설교 준비 될 때가 있고요. 하나님이 문득 문득 예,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한다는 마음을 주면 그건 그냥 지나치면 마음 찝찝해서 어쩔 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무릎 꿇습니다. 그리고 짧게라도 기도합니다. 무릎을 꿇는다. 우리가요, 살면서 누구에게 무릎을 꿇는다는 건 진짜 간절할 때죠. 자기를 낮추는 표현입니다. 낮춘다는 말로 너무 빨리 해버렸나요? 실제로 누구 앞에 무릎을 꿇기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꿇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 꿇어야 되지? 아, 창피한데. 걔가 그거를 진실하게 받아주면 좋은데 지 교만한 이유로 삼으면 어떡하지? 나는 겸손한데 꿇었는데 지는 뭐, 아, 으스대고 이러면 어쩌지? 아무 소용없는 짓인데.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무릎 꿇는다는 건 진짜 어려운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아버지 앞에 무릎 꿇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꿇으면 되는 거예요. 기도가요, 요즘에는 뭐라고 할까요? 자세가 흐트러진 기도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과 친밀해서 길 가다도 걸어가면서 하는 기도가 아니고요. 충분히 자세를 바르게 할 수 있고 준비된 모습으로 할 수 있는데 아무렇게나 터벅터벅 준비되지 않게 하는 기도가 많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은 지나치게 형식적으로 어, 이것도 문제지만 전혀 하나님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로 하는 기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마땅한 자세. 그리고 바울의 경우 전하는 복음이 무겁고 중할수록 그에 걸맞는 무게감 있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보십시오. 바울은요, 가르치는 것도 엄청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뭘 합니까? 항상 빼지 않고 기도합니다. 다른 서신에 보면 내가 너희를 생각하며 기도하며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생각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요즘 말로 교훈, 강연, 설교만으로도요, 인기를 얻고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만 가지고도요, 최고의 사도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냐? 항상 기도합니다. 가르침과 훈련에 기도가 빠지면 무력하고 건방진 지식이 되어버립니다. 예. 제가 옛날에 청년들을 가르칠 때도 그랬어요. 잘 배웠으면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지 않은 지식은 교만이 되고, 기도한 지식은 능력이 되고, 반드시 그렇습니다. 근데 배울 때만 우리 기도하고 합시다, 이게 아니고요. 배워서 늘 써먹으려고 그러거든요. 우리 배운 걸 늘 써먹으려고. 꼭 그래요. 늘 기도해야 된단 말입니다. 늘 기도의 훈련이, 기도의 삶이 함께 동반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배울 때만 주여 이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옵고 우리가 이 교리를 깨달아 이 세상을 변화시켜 주시옵고, 이때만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갔어요. 나가서는 교리 쓰는 데만 정신이 없어요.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이런 이래야 되고 저런 이러고 막 살아요. 그리고 모일 때만 또 막 주여 주시오, 이게 아니라고요. 열심히 배워서 삶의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써먹으려 한다면 그때마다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기도가 없으면 그 말씀을 써먹을 때는 교만이 되는 겁니다. 예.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를 마주하는가. 어제 오랜만에 또 제가 창세기 암송을 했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한 질문해 볼게요. 야곱이요, 밧단 아람으로 지금 형을 피해서 도망가는 중이었어요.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꿈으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일으키고자 한 첫 번째 목적이 뭐였을까요? 바꿔 말하면 야곱에게 나타난 효과가 있어요. 이 효과로 말미암아 다른 좋은 일들이 이어졌어요. 그게 뭘까요? 두려움이었어요. 두려움. 우리 야곱을 그 생각할 때 바로 사닥 때렸고, 와, 하나님이 여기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지켜주시는구나, 그게 아니었어요. 평안을 생각하고, 아, 어딜 가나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시는구나 막 이러고 막 좋아서, 아, 괜히 혼자 와서 떨고 있었는데, 이게 아니고 오히려 더 떨게 됐어요. 자, 생각해보세요. 그전에는요, 형 속이는데 별로 걱정이 없었어요. 하나님 신경 안 썼어요.
하나님 복을 받겠다는데 하나님을 신경 안 쓰고 형을 속였다. 아버지 속이는데요. 잘해봐야 아버지한테 저주받을까. 두려움의 단계가 아버지까지 했어요. 아버지까지. 하나님이 꿈에서 막 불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몽둥이를 때린 것도 아니고요. 사닥다리 막 오르막 내리막 했어요. 그 하나님 그 위에 서서 오히려 약속을 해줬어요. 좋은 말 했어요. 근데 첫 번째 반응이 뭐예요? 두렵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무리 자상에 나타나든 진짜 두려운 모습으로 나타나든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을 처음 볼 때 경험하는 이 심령의 이 느낌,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야? 두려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이 되니까 나오는 태도가 보세요. 얼마나 바른가. 베개에 있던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붓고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자. 두렵도다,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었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세를 취합니다. 자세가 달라져. 그리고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라반 삼촌 집에 가가지고 본인은 열 번 속임을 당해도 한 번도 형을 아니 삼촌을 속일 생각을 안 합니다. 하려면 얼마나 쉬운데요. 왜? 들판에 혼자 양치는데 속이려면 얼마나 양 저기다 숨겨놓고 꼬불쳐놓고 별짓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삼촌이 자기를 속이는데도 속이는 거 하면 야곱 같은 전문가가 없는데 삼촌 속일 생각 안 합니다. 아이 각시를 주라고 했더니 아이 이 사람까지 바꿔치기 했는데 그런 삼촌 앞에 이십 년 동안 봉사를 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이슬 맞고 바람 맞고 추위와 더위를 무릅쓰고 했다 그랬어요. 야곱이요 달라졌어요. 그런데도 돌아올라니 옛날에 형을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왔던 그 길로 다시 갈라니 죄를 직면하려니 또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자, 이때는요 하나님과 씨름하기까지는 축복을 해달라 했어요. 진짜 축복을 해달라 했어요. 그 앞에 처음 밧단아람 갈 때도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도요 이십 년 동안 축복을 받았는데 더 해달라 그랬어요. 두려운 하나님을 만나고 연단을 받고 돌아올 때 우리는 진짜 겁없이 어떤 면에서 떳떳하게 더 분명한 목소리로 축복을 요구할 수 있어요. 두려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은 사람은 자기가 알아요. 내가 축복을 구해봐야 공허하다는 걸 다 알아요. 안 줍니다. 왜요? 하나님 두려운지 모르면요, 건방진 애한테 일확천금을 주면 지 멋대로 쓰는 것처럼 그렇게 쓴다고요. 은사를 줘도 지 멋대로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얻고 내가 무슨 은사를 받았고 아 내가 말이지 한때 뭐 이런 소리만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앞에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야곱의 첫 번째 변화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복 주려고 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이 두려움이었어요. 진짜 이게 중요합니다. 제 아무리 훌륭한 가르침도 기도가 지지대가 되어주지 못하면 폭죽 있죠, 폭죽. 폭죽에 불 붙잡고 던져놓으면 지 혼자 막 불꽃 이리저리 튀기고 막 바다에서 튀기고 난리가 나죠. 그런 불이 돼버린 거예요. 기도가 갖춰진 불은요, 잘 모아진 모닥불처럼 타는 불이 돼요. 따뜻하고 주위도 밝히고 음식도 해먹을 수 있어요. 폭죽이 아무리 세도 천 개 만 개를 떨어뜨려도 터뜨려 놔도 지 혼자 날뛰면서 춤추는 그런 불꽃은 쓸데가 없어요. 잠깐 반짝이고 보기 좋을 뿐입니다. 기도가 동반되지 않은 지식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진리의 지식이 우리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이유를 제공하지만 기도가 없으면 진리의 지식은 한때 빛날 뿐 쓸모없는 불꽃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말씀이 온전한 만큼 온전한 기도가 항상 있어야 됩니다. 매사에. 자, 우리 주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기도한다. 우리 본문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냥 아버지 이렇게 돼 있죠. 원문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이냐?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돼 있죠. 기도 끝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는 시작. 예수 없이 기도할 수 있냐? 없죠. 예수님이 그랬어요. 너희가 내 안에 구하면 내 안에서 구한다 그랬어요. 예수님 하신 공로 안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 안에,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연합된 가운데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들어주죠? 그 그리스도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역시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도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이 기도를 들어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로 보내신 하나님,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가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아버지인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아들을 주시니까 다른 거는 안 주시겠느냐 그 말이죠. 그죠? 어저께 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저한테 선물을 참 많이 해주셨는데 그중에 먹을 게 있었어요. 먹을 걸 열어보니까 이제 산에 가서 먹으라고 한 바구니 싸줬는데 애들이 열어보더니 지금 입맛에 맞는 게 있으니까 먹어도 되냐 그래요. 그래서 먹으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랬죠. 딸이 젤리를 달라 하는데 어떤 아비가 흙을 주겠느냐? 아들이 고기를 달라 하는데 어떤 아비가 뼈다구를 주겠느냐? 먹어라 그랬어요.
재밌죠? 약간 유머스럽잖아요? 말씀을 응용을 해서 이렇게 유머도 나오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삶에서 말이죠. 교훈할 때도 잠언에 니도 읽고 나도 읽었어요. 내 아들아, 아버지의 교훈을 들으라. 얼마나 좋습니까? 예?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분, 전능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께, 사랑하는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어, 저희 어릴 때 저희 자식들을 보면 음, 저보다 부모의 말은 아, 어떻게 잘 듣는다고 잘 안 듣는다고 해야 될까? 저도 아버지 말을 좀 안 듣는 게 몇 가지 있어가지고. 근데 일상생활의 심부름은 제가 더 잘한 것 같고, 근데 좀 굵직굵직한 삶의 태도는 애들도 잘하는 것 같은데, 뭐가 있었냐면 부모님이 하신 말씀이 누구 집에 가면은 귤 한 상자를 사놓고 아버지가 먹지 말라면 애들이 손을 안 대는데 너희는 그냥 금방 했다가 치워버린다. 어느 집에는 뭘 사놓고 하루에 한 개씩 먹으라면 말 잘 듣는데 너희는 하루아침에 다 퍼먹어버린다. 이런 이야기를 덜 하셨어요. 자유를 주니까 그냥 그렇게 먹어버린다고. 먹을 게 많은 게 아니고 어쩌다 한번 생기니까 그런 거예요. 어쩌다 한번 생기니까. 아, 근데 우리 집 애들도 마음 먹으면 하루아침에 다 없애버려요. 예. 그날 없어져, 그날. 그런데 그래도 이 조금 중간치인데 물어봐요. 먹어도 되냐? 해도 되냐? 그거는 저와 저희 동생들보다 나은 것 같아요. 예. 물어본다. 어디 놀러 갈 때도 물어봐요. 항상 물어봐요. 좀 더 있어 들어와도 되냐? 어디 가도 되냐? 누구 좀 만나러 되냐? 이렇게 그런 거는 저는 어릴 때 그렇게 별로 신경 안 쓰고 살았거든요. 네. 이제 시내 생활하고 위험하다 하니까 그런지 하여튼 그렇게 부모에게 물어보는 거, 이런 자세는 어, 저희보다 낫습니다. 아버지께 물어봅니다. 아버지께 허락을 받습니다. 또 아버지께 구합니다. 그래서 집에 아버지가 있다는 게 얼마나 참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의 아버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냐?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는요, 내 피로 난 내 새끼만 내 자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한 족속이란 말이야. 한 족속. 야곱의 족속, 유다 족속, 올라오면 뭐 셈 족속, 이렇게 족속이라고. 근데 하나님은 어떤 아버지냐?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의 아버지라고요. 모든 생명의 근원이니까. 그죠? 아버지는 근원이잖아요. 유다 족속은 유다가 아버지란 얘기고요. 야곱 족속이란 말은 아버지가 야곱까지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우리 신앙인들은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럼 어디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까지. 바꿔 말하면 하나님부터 시작했다 그 말. 그래서 누가 보면 아담의 위는 하나님이요 이렇게 돼 있다고.
원문에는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게 하나님 족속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마귀 때문에 떨어져 나갔어요. 그럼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붙어졌으면 어떤 말이에요? 하나님 족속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에요. 하나님의 권속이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족속이니까 하나님 집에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보세요. 그 아버지가 누구냐 했더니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이렇게 말했어요. 그죠? 다른 번역에는 이게 뒤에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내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노니 그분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사람, 그러니까 온 가족, 족속에게 이름을 주셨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창조할 때 너는 아담 족속, 너는 누구 셈 족속, 누구는 뭐 야곱 족속 이렇게 이름을 줬다는 게 아니고요. 지금 구원받은 사람들 얘기하고 있거든요. 새 이름을 줬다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새 이름을 받았죠. 그것처럼 하나님 족속이라는 새 이름을 주신 분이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께 기도하죠. 그렇지 않아요? 예. 우리에게 너희는 내 자녀니라, 내 새끼니라 이렇게 불러주니까 이제 그 아버지 앞에 기도한다는 얘기예요. 온 족속에게 이름을 줬대요. 새 이름을. 이스라엘에게도, 에베소 사람에게도, 갈라디아 사람에게도, 한국 사람에게도, 일본 사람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뭐예요? 너희는 내 자녀니라. 내 집에 내 족속이니라. 이렇게 이름을, 새 이름을 줬다는 거예요. 에베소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우리 앞에 장에 보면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감을 얻게 하려 함이라. 어디로 간다요? 아버지께. 이스라엘도 아버지라 부르고 에베소 우리도 아버지라 부르는. 그러니까 한 족속이 되는 거죠. 근원이 뭐냐 할 때 그 이름이란 말이에요. 야곱 족속. 우리 아버지 중에 최고 아버지가 야곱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아버지 중에 우리에게는 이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예, 아버지께 나가면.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떠돌이가 아니에요. 집에 살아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와, 근데 하늘에 시민권 있다 그랬죠? 예. 이미 죽어 하늘에 올라간 그 사람들하고 같은 집이다 이 말이에요. 같은 집. 시간차만 좀 있을 뿐이지 곧 우리도 똑같이 거기서 산다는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은 더 분명하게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이른 곳 아직 땅에 있는데 지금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데 벌써 어디 갔냐 했더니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오, 벌써 하늘의 예루살렘이 이른 것처럼 우리가 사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시민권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천만 천사와, 오, 이 땅이 아니네요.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맞네. 위의 이야기네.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여기에 우리가 벌써 도달해 있대요. 놀랍죠? 하나님의 족속이 된 거예요. 하나님 족속.
신앙 종족이 되면 말입니다. 누구를 믿냐? 아버지 하나님 믿죠. 그 아버지 하나님으로 이름 붙여주고요. 아버지가 계신 곳에 모이는 이 회중에, 성도의 회중에 우리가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와, 이름 지어졌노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불렀죠. 그렇죠? 뭐라고 했어요? 또 그리스도의 교회라 그랬죠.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랬죠. 어, 너희는 시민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자녀라 그랬죠. 이 새 이름. 누가 지어줬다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준다는 거는 먼저 된 자라는 뜻입니다. 이름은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지어주지 아들이 아버지한테 지어주는 게 아닙니다. 먼저 있는 자가 다음에 온 자한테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것도요, 권한과 권리 있는 자가 지어주지 아무나 이름 지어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름 지을 권한 또는 권리를 가진 최고의 사람이 누구냐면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왜? 내가 너를 있게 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남의 집 자식 이름을 지어준 적은 있어요. 부탁받았고 지어준 적은 있는데 항상 강조하는 거는 자식 이름은 아버지가 지어라. 그리고 어떻게 하냐? 기도하고 지어라. 기도하고. 그래서 저도 저희 애기들 다 저의 아버지가 훌륭하지만 아버지는 내 이름을 지었으니까 내가 아비로서 나는 내 자식은 내가 짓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그렇게 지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나는 성경적인 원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다고 뭐 할아버지가 이름 짓는 죄란 얘기가 아니고 보다 더 나은 거는 남에게 맡긴 이름이 아니고 책임감을 가지고 지은다 이 말이 이름을. 근데 그 책임감을 다한다는 게 뭐라고요? 성경에서 어디 좋은 이름을 뜯어내지 말고, 아까 그랬죠? 책임감을 성경으로부터 얻었다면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기도. 예. 그런 교리적이고 영적 교훈을 얻었다면 기도하라 그랬죠. 예. 아버지가 짓는 것이다 이름. 그게 제일 좋다라고 성경적인 어떤 교훈과 감동을 받았으면 저는 어쩐다고요? 성경에서 찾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항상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을 짓고 싶습니다. 아비로서 자식의 이름을 짓는 것이 나의 책무인데 하나님, 이 영혼을 위하여 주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경을 보든지 아니면 마음에 떠오른 이름을 가지고 짓든지 얼마나 중요하고 복된 일입니까? 그러니까요. 땅에 있는 육의 자식도 아비가 이름을 짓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시다 했어요. 그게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새 이름들이. 그 이름을 누가 주셨어요? 아버지 하나님이 주셨어요. 네. 자, 아직 기도 시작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예. 우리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니까 우리는 새 이름을 받았잖아요. 새 이름을 받은 너희 에베소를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너희를 위하여, 어, 이 장까지 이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계에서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새 이름을 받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너희니까 이걸로 끝이 아니니까요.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께 너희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는데 진심으로 열심으로 외친 것 같이 바로 그거예요. 딱 그 자세로 기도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겠다. 근데 지금 바울이 어디 있어요? 감옥에 있어요, 감옥. 감옥에서 밖에 있는 사람이 기도를 해줘야 할 판인데 내가 여기서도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왜요? 자기가 전한 복음이 그렇게 확실하다면요, 그렇게 중요하다면요, 내가 감옥에 있든지 죽든지 각오하고 외쳤기 때문에 감옥에 있든지 어찌하든지 죽기 전까지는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그 사람이 전한 교훈과 교리가 진실하고 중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예요. 이래서 에베소 성도들 어떻게 해요? 이렇게 신앙을 배우는 겁니다. 귀로 진실하고 가슴에 내려오기까지 듣고, 들은 거를 무릎 꿇고 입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게 신앙입니다. 신앙. 신앙 교육이고. 자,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그런데 또 역시 어? 순종하는 이 구름같이 허다한 영혼들이 나와가지고 같이 기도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기도하는 입술에 복이 있고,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에 하나님께서 보시고 더 큰 은혜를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기를 낮추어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또 무릎 꿇고 기도하고 뜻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육신의 각 근육에 힘이 들어가 기도하는 우리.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하셨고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기도하라 하셨고 받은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가 아버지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바울은 잘 가르쳤습니다. 기도도 잘했습니다. 모든 것을 가르쳤습니다. 매사에 기도하였습니다. 언제나 주의 진리를 위해 살았고 단 한 번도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잘 배웁니다. 아버지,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또 그만큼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의 힘으로 말씀을 온전히 깨닫게 하시고 곧은 진리를 받았음에 곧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흐트러짐 없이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